윤호중 일 번 윤호중, 기호 일 번 윤호중, 일 번 일 번 약속 지키는 일 번 일 번 일 번 뽑아주세요. 일 번 우리의 발전 이루는 사람 일 번 윤호중 일 번 윤호중, 기호 일 번 윤호중, 우리의 윤호중, 윤호중 구리 발전 맡겨주세요. 기호 일 번 윤호중, 인생도 윤호중, 윤호중 일 번 윤호중, 기호 일 번 윤호중, 선택해 윤호중, 윤호중 기호 일 번 모두 선택해. 기호 일 번 윤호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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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호중이 나는 좋아요. 기호 일 번 윤호중. 저울 약속 지키는.
실력과 비전을 정정당당하고 멋지게 증명해 보이겠습니다.
이후로 저도 구리에 뭔가 도움이 된다면 늘 발벗고 나서겠습니다. 그리고 구리를 더 알리기 위해 저도 열심히 뛰겠습니다.
대통령은 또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말끝마다 자유, 자유 이렇게 외치는데 실제로 국민의 자유, 시민의 자유는 어디로 가고 돈 있는 사람들의 자유, 권력 있는 사람들의 자유, 그리고 그 사람들의 뜻을 따라주는 사람들만 동료 시민이요. 아울러서 지하철 육 호선, 지하철 칠 호선 연장, 그리고 면목선의 갈매 산호 연장, 이 모든 굵직한 사업을 반드시 반드시 실현해 내겠다는 약속을 여러분께 드립니다. 네, 어, 지난 삼 일 동안 저는 어, 발로 걸어서 어, 시민 한 분 한 분을 만나 뵙고 어, 우리 이번 선거에서는 반드시 이 대한민국의 갈 길을 바로잡고 어, 우리 구리시의 발전을 위한 어, 현명한 선택을 해주셔야 된다는 것을 어, 이 말씀드려 왔습니다. 어, 오늘 어, 이제 삼 일째 맞는 날에 어, 이 그 거리 유세가 아닌 어, 이 어, 유세차에서 어, 집중 유세를 어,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이, 어, 오늘 유세에서는 어, 이, 이 정권의 심판을 위해서 어, 민주당과 저희 윤호중에 어, 힘을 모아달라라는 말씀을 드렸고요. 어, 우리 구리시는 앞으로 어, 이 구도심뿐만 아니라 어, 이 산호동 어, 쪽에는 이커머스 물류단지, 어, 그리고 토평동에는 어, 토평 이 지구 개발 사업 등 굵직굵직한 어, 현안들이 넘쳐나는 그런 도시입니다.
한 번도 구리를 못 가본 적이 단 한 번도 민주당은 덕인 적이 없는 한결같은 윤호중.
이런 시기에 구리 시민의 이익을 위해서, 그리고 구리 발전이라는 방향을 올바로 세우고 그것을 중앙정부에 관철시킬 수 있는 힘 있는 국회의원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하는 점을 강수, 강조드렸습니다.
두 번의 민주당 사무총장과 원내대표, 비상대책위원장을 하며 구리 발전 예산을 더 많이 챙겨온 사람. 윤호중은 오직 대한민국 구리 발전, 시민의 행복을 위한 길에 앞장섰습니다.
우리 구리시는 서울로 들어가는 광역교통이 매우 중요합니다. 아, 그래서 어, 이제 지티엑스 비 갈매정차 그리고 지티엑스 이 노선이 구리를 어, 지나가는데요.
친환경 정치 성과로 증명하기 위해 구리 발전 시작도 완성도 윤호중. 구리의 자부심을 더 높이는 누구인가?
어, 지티엑스 이 노선의 조기 착공, 어, 또 지하철 육 호선, 지하철 칠 호선 연장 사업의 에, 이, 어, 조기 이, 진행, 어, 아울러서 어, 이 면목선 어, 이 갈매 산호 연장 사업 등 계획되고 있는 어, 이, 이 사업들이 차질 없이 이루어져야 되고요.
사월 십일 이기는 선택, 기호는 일 번 윤호중. 굵직굵직한 구리 발전, 시작도 완성도 윤호중. 성과로 증명해온 구리의 큰 일꾼 윤호중.
아울러서 자동차 교통을 위해서는 한강 하저 어, 자동차 전용 도로가 어, 반드시 필요하다.
올 유월 별내선 완공으로 본격적인 구리 지하철 시대 개막, 구리의 지하철 역이 세 개, 잠실까지 십 분대 이동 가능.
그래서 강북도로의 어, 이 교통량을 분산시켜야 어, 이 구리와 서울 어, 강남 지역 간의 어, 이 교통소통이 원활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
약 일조 육천억 원의 연매출이 예상되는 경기 주택도시공사 유치, 이커머스 물류단지 신설, 연천서구 수도권의
저의 공약이기도 합니다.
자, 마지막으로 혹시 이해하지 못하신 부분이 있다든지 그런 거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교통, 경제, 물류 중심 도시가 되는
네, 지금이야말로 어, 구리 발전을 위해서 어, 이, 그, 힘 있는 국회의원 어, 그리고 어, 실력 있는 국회의원이 필요합니다.
갈매 멀티스포츠센터, 건배 문화체육센터, 갈매동 복합청사, 청소년 문화의 집 건립 등 덕당리 문화시설 건립 및 확충,
어, 이, 그 저는 어, 이제 에, 국회의원에 당선되면 어, 오선 의원입니다.
인창 중앙공원 주차장, 건배 근린공원 주차장, 구리 전통시장 제이공영 주차 빌딩 등으로 주차난 해결.
예, 오선의 힘으로 어, 구리 발전 반드시 예, 완성시키겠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.
이 모든 것은